꼬리 물린 호랑이. 어느 날 배가 고픈 호랑이가 산속에서 이리저리 헤매다가 토끼를 만났습니다. 호랑이는 입맛을 쩝쩝 다시며 토끼에게로 갔습니다.
토끼야, 너 잘 만났다. 지금 내가 몹시 배가 고프니 미안하지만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이 말을 들은 토끼는 질겁을 하여 외쳤습니다.
호랑이님, 무슨 말씀이셔요? 저 같은 조그만 것을 먹어 배가 부르겠어요? 제가 맛있는 걸 가져올게요.
에? 맛있는 거?
맛있다 뿐입니까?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만큼 아주 근사한 것이지요.
그래?
호랑이가 흐뭇해하는 걸 본 토끼는 얼른 냇가로 달려가 반질반질한 돌멩이 11개를 주워가지고 왔습니다.
야, 이놈아! 이걸 어떻게 먹느냐? 에?
호랑이가 짜증스럽게 말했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셔요. 이걸 불에 구워서 꿀꺽 삼켜보십시오. 맛도 좋지만 배도 부를 겁니다.
토끼는 이렇게 말하고 나서 얼른 나무를 주워다가 불을 피우고 돌멩이를 구웠습니다. 얼마나 구웠던지 돌멩이가 홍시처럼 빨갛게 구워졌습니다. 토끼는 호랑이에게 절대로 이것을 그냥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며 마을에 가서 간장을 얻어올 테니 그것을 가지고 오면 거기에다 찍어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호랑이는 못 참겠다는 듯이 군침을 흘렸습니다.
그냥 먹으면 안 되니?
그냥 먹다니요?
간장을 찍어 먹지 말고 말이다.
그냥 먹어도 좋지만 거기다 간장을 찍어 먹어야 제맛이 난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녀올 때까지 잠깐만 기다리시면 돼요. 여기 모두 10개가 있으니까 올 때까지 꼭 기다리셔야 해요.
그래, 다녀오너라.
그래도 호랑이는 먹고 싶어 못 견디는 표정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토끼는 빙그레 웃으면서 달아났습니다.
<laughs>
성미가 급한 호랑이는 배가 고픈 데다가 자꾸 군침이 당겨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돌멩이를 세어보니 모두 11개였습니다.
야, 이것 봐라. 한 개가 남는구나. 야가 빠진 토끼도 이건 몰랐을 거다. <laughs>
호랑이는 기가 막힌 것이라도 발견한 듯이 시시덕거리면서 다시 세어보았습니다.
예, 틀림없어. 토끼가 잘못 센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11개가 틀림없어. <laughs> 야,
호랑이는 몇 번을 거듭 세어보고 나서 싱글벙글 웃더니 돌멩이 한 개를 꿀꺽 삼켰습니다.
아이, 뜨거워!
호랑이는 펄펄 뛰며 끽끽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야,
그런 일이 있고 나서 호랑이는 벼르고 있던 참에 오랜만에 토끼를 만났습니다. 호랑이는 앞발로 토끼의 목을 꽉 누르고 화를 냈습니다.
예.
토끼는 모든 것을 짐작하고 호랑이를 잘 구슬린 다음 또 솔깃한 말을 했습니다.
호랑이님, 저기 가시덤불이 있는 곳에 누워서 입만 떡 벌리고 계셔요. 그러면 제가 참새떼를 몰아드릴 테니 참새가 입 안으로 들어가면 마음껏 잡수셔요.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구나.
호랑이는 탐복하며 가시덤불로 가서 입을 딱 벌리고 누워 있었습니다. 토끼는 빙긋 웃으며 저쪽으로 갔습니다.
<laughs>
토끼는 곧이어 워이 워이 하고 소리를 지르며 가시덤불 둘레를 돌면서 불을 지르고 도망쳤습니다. 이런 줄도 모르고 호랑이는 참새떼가 날아들기를 기다리다가 그만 몸이 뜨거워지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야, 뜨거워!
그러나 이때는 이미 가시덤불이 온통 불바다가 된 뒤였습니다. 호랑이는 온몸이 가시에 찔리고 불에 그슬려 가시덤불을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겨울이 되었습니다. 호랑이는 상처가 다 나아 어느 날 냇가로 나갔다가 또 토끼와 마주쳤습니다. 이번에야말로 그냥 두지 않겠다고 호랑이는 소리를 버럭 질렀습니다.
토끼야, 이놈아!
호랑이 소리에 움찔 놀란 토끼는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채 하면서 호들갑스럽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호랑이님, 참 잘 만났습니다. 이거 냇물에 고기가 어찌나 많은지 혼자 어떻게 다 먹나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어디 잡숫고 싶지 않으십니까?
에?
호랑이는 이 말에 또 귀가 솔깃해져서 토끼에게 물었습니다.
그래? 그렇지만 어떻게 잡아먹니?
그거야 염려 마셔요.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니까요. 지금부터 꼬리를 물속에 담그고 가만히 계셔요. 그러면 물고기들이 먹이인 줄 알고 주저리 주저리 매달려 나올 거예요.
어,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구나.
호랑이는 토끼가 시키는 대로 물속에 꼬리를 담그고 우두커니 앉아 있었습니다. 토끼는 위에 가서 물고기를 몰겠다고 하면서 도망쳐 버렸습니다. 호랑이는 날이 어둑어둑해지자 고기들이 얼마나 물렸나 꼬리를 흔들었지만 꽁꽁 얼어붙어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야,
<laughs>